안녕하세요. 정소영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유엔 산하 자문기구인 지속가능발전해법 네트워크가 최근 공개한 2022 세계 행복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의 행복지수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38개 회원국 중에 36위로 최하위라고 합니다. 자살률도 OECD 최고인데 특히 10대와 20대 자살률이 크게 증가했다고 하고 젊은이들이 아이를 낳지 않아서 수십 년 내에 소멸될 국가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 사회는, 특히 우리들의 젊은이는 왜 이렇게 행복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그 이유를 행복에 대한 오해에서 찾아볼까 합니다. 행복이란 도달 가능한 목표가 아니라 목표를 추구하는 과정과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산물에 가까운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사람들이 행복하고자 하는 욕망을 목표 자체라고 오해하기 때문에 불행해지는 것 같습니다. 스탠포드의 뇌과학자 앤드류 후버맨에 따르면 인간에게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도파민이란 호르몬은 목표를 달성하고 그 목표에 따른 보상을 받을 때보다 오히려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에 집중할 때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든 사회적 안정이든 간에 뭔가 보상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일을 하는 경우에는 보상을 얻고 나면 점점 더 그 활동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고 보상이 주는 행복감 또는 만족도도 떨어지는 반면에 보상이 아니라 그 노력 자체에 집중할 때 사람들은 더 성장하고 건강한 행복감을 지속적으로 느낄 수 있다고 하는군요. 중세 유럽에서는 기독교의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마틴 루터가 직업 소명론이라는 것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업이 소명이 된다는 것, 즉 직업 자체가 신의 부르심이 된다는 것은 자신이 하는 일은 무엇이든지 간에 신이 맡긴 신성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온 힘을 다할 때 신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에게 유익을 줄 뿐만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인생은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일을 그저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닌 신이 주신 사명으로 생각했던 사람들은 그들이 하는 일에서 가치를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그것은 서비스의 향상을 불러왔으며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사회로 발전하고 번영하는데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인 부귀와 영화 그리고 행복감은 그 과정에서 덤으로 얻은 것에 지나지 않았죠. 막스 베버의 책 프로테스탄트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에서 주목한 점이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20세기를 뒤덮었던 나치즘과 공산주의와 같은 집단주의적 광기는 때로는 인류 전체를 위한다는 그럴듯한 이타적인 명분하에 어떤 야만적인 행동도 서슴지 않도록 만들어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21세기인 오늘날에는 집단주의에 대한 반작용으로 이웃이나 공동체에 대해 더욱 냉담하고 이기적인 마음이 정당화되는 시대로 퇴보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과 일을 바라보는 관점을 조금씩만 바꾸는 것입니다. 사회를 만인에 의한 만인의 야만적인 투쟁 상태로 보지 않고 이웃을 나와 함께 살아가야 할 공동체의 일원으로 바라보고 보듬고, 일이나 직업을 생존이나 성공의 수단으로만 보지 않고 자부심을 가져도 좋을 만한 신성한 일로 보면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는 것 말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행복은 어느 순간 우리 손에 이미 들어와 있지 않을까요?